아빠, 아빠는 뭐 좋아해요?
응? 아빠는 다 좋아.
어, 로켓, 로켓?
로켓도 좋고 기린도 좋고 다 좋아.
코코 당장은요?
후쿠 선장도 좋아. 승주는 뭐가 좋아?
음, 로켓.
로켓 좋아? 오, 로켓 왜 좋아?
내가 로, 나 로켓 타주세요.
<laughs> 다짜고짜 사달래. 왜 좋은지 말해야지.
로켓 타주세요.
로켓가 왜 좋아요?
음, 김서진처럼.
응?
김서진처럼.
김서진처럼 서진이가 로켓 좋아해?
음.
음,
나, 나, 로켓 타주세요.
음, 음, 로켓가 얼마 할까? 좀 승주가 이쁜 짓 많이 해서 돈 좀 많이 모아야겠다. 그치? 돈 모아서 사야지. 그치?
여기 예쁜 비행 우주선이.
음,
예! 뭐 찍고 왔어요? 찍고 왔어요?
응, 찍고 왔어요.